안녕하세요, 민슈찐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재고 처리를 하려고 이렇게 해다 랜박을 들고 왔고요. 택포 영 점 팔이고 택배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어, 다 고퀄 도안, 도안어 분들과 고퀄 도안만 다 가져왔고, 일단 멈춰서 읽어주세요. 일단은 참고로 제가 그 영상 받침대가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두께로 판단하시기보다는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양, 장수가 많이 들어가요. 생각한 것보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 출처 단면 슬로건이 한 장 들어가고, 다음은 이제 개찐, 어, 한결 태사원님 출처, 그리고 개찐님 출처 들어갑니다. 이거 아마 한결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어요. 호서 오빠 단면 폴라, 이것도 출처 몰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출처 몰라요. 출처를 안 적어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출처를 잘 몰라요. 이거는 슈피님 출처. 출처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아, 카톡을 안 읽으시더라고요. 이것도 슈피님 출처. 아, 이거는, 이건 아마 개찐님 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어요. 다커 두 장, 출처 모르는 거 그냥 남길게요. 슈피님 출처 두 장. 이거는 스티커팩인데 아마 개찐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그 뭐지? 찐얼지님 출처 연결 동영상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게 아마 찐얼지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슈피님 인생 네컷 하나 들어갑니다. 슈럼님 출처 다섯 장, 출처 모르는 동영상 두 장씩 들어갑니다. 포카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금강님 출처, 어, 개찐님 출처, 호이님 출처, 호이님 출처, 어, 토크딸리님 출처, 그리고 밀크님 출처, 제 이건 출처 몰라요. 그리고 뾰지님 출처. 출처 아시는 분은 꼭 알려주세요. 출처를 안 알려주셔가지고 구매하신 분에게. 다음에 하나이님 출처, 출처 몰라요. 흥민 출처, 출처 모르고, 이거는 그 구원님 출처, 이건 출처 몰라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성현님 출처, 샤노님 출처, 출처 모르고 샤노님 출처, 이거 아마 한결님 출처, 이거는 그 세이씨님 출처, 이거는 그 비원님 출처 시리즈예요. 남전 오빠는 재고가 없어서 넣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건 피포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피포님 출처, 어, 추람님 출처, 개찐님 출처, 실몽님 출, 실몽님, 오신, 실몽님 출처, 오신님 출처, 표진님 출처, 시인님 출처, 출처 모르고, 찐얼드님 출처, 이거는 아마 루안님 출처, 음. 방탄요원님 출처, 다운님 출처, 실망비님 출처, 방비님 출처, 아마 공통 출처일 거예요. 퓨피님 출처, 페르소나 시리즈 공통 표면이에요. 이거는 그 치명님 출처, 이호님 출처, 방고님 출처, 다니님 출처, 금강님 출처, 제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슬로건 한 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택포 영 점 팔입니다.